니둘 형제 같은 사이라며. 예. 그렇지. 남자는 의리시. 편하게 하란다고. 진짜 편하게 하면 그런 놈이 인생에서 성공하겠니? 잘하겠습니다. <laughs> 아, 이 새끼 귀엽네. <laughs>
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센터장입니다. 지옥 같은 세상에서 악귀 같은 인물들의 피 터지는 전쟁, 영화 아수라입니다.
나에겐 꿈이 없었다.
1997년 센세이션을 일으킨 영화 비트를 시작으로 김성수 감독의 페르소나가 된 정우성 배우와 황정민, 주지훈, 곽도원 등 연기 장인들의 강렬한 악인 연기는 보는 사람마저 지옥에 빠져드는 듯한 느낌을 받게 했죠. 자, 그러면 이 영화에 담긴 지리는 온갖 TMI, 주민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경찰로 일하는 여기 안남시도 인간 같지 않은 인간이 넘쳐납니다.
영화의 시작은 주 무대가 되는 가상의 도시 안남시 전경으로 시작됩니다.
19살이 되었지만 내겐 달리 할 일이 없었다.
영화 비트와 마찬가지로 정우성 배우의 내레이션으로 시작하네요. 19년 전의 이민, 정우성과는 느낌이 많이 달라졌지만 세월이 참 빠른 것 같습니다. 여기가 대체 어디냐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 언덕까지만 실제 한남동을 드론으로 촬영한 것이고 언덕 뒤의 배경은 여러 사진들을 붙여 합성한 장면입니다. 안남시의 특성을 보여주기 위해 종교시설 건물은 싹 다 지웠다고 하네요.
특히 안남시장 박성배. 이 인간은요, 안남을 쌈싸서 한 입에 쳐 드시려고 하세요. 전요, 이기는 편이 내 편입니다.
재개발을 앞둔 안남시에는 윗분들의 이권 다툼이 한창인데요.
이 양반 저를 자기 집 개로 생각하시거든요.
경찰 한도경은 안남시 박성배 시장의 뒷일을 봐주고 있습니다. 비트에서는 세상에서 가장 멋있는 남자였던 정우성 배우. 이번엔 그 인물을 가리기 위해 못생겨 보이도록 분장을 했습니다만 뭐 실패? 이 형은 뭐 나이가 들어가면서 더 멋있는 것 같아. 이 씬은 당시 재개발을 앞둔 부산 중앙청과시장에서 촬영했습니다. 이 공간은 영화 나이트크롤러와 세븐의 이미지를 참조해서 세팅했다고 하네요. 도경의 일을 돕고 있는 짝대기. 이 망치는 당연히 소품입니다만 이렇게 맞으면 당연히 아픕니다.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기소된 박성배 시장의 항소심에 증인 출석을 막는 짝대기입니다.
이번 항소심에 증인으로 출두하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무죄 판결을 받고 시장직을 유지할 수 있게 된 박성배.
증인도 없이 저를 기소하겠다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이 씬이 황정민 배우의 첫 촬영이라고 합니다. 심한 감기를 앓고 있는 중이라 약을 4봉지나 먹어가며 촬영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인지 얼굴이 좀 상기되어 있는 상태라고 하네요.
자기네들이 법 집행을 개판으로 하는 거라니까.
무죄 판결 받았다고 아주 좋다고 검사를 약올리는 박성배.
지금 시대가 어느 때인데 니들이 힘자랑이야.
첫 등장부터 아주 나쁜 놈임을 확실히 알려주네요.
이곳은 서울의 구의시장입니다. 누아르적인 느낌을 위해 바닥에 물을 뿌려서 그림을 더 풍부하게 만들었습니다.
형님 그만두시면 나 우리 형 보고 싶어서 어떡하지? Everyday 양복 입으실 거잖아요.
도경을 친형처럼 따르는 선모. 주지훈 배우는 뭔가 먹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햄버거, 김밥 등 여러 가지를 생각하다가 꼭 떡을 준비해 달라고 했습니다. 떡 중에서도 꼭 절편이어야 한다고 했다는데요. 먹는 것도 하얀색을 먹을지 쑥색을 먹을지 손가락으로 먹을지 이쑤시개로 먹을지까지 고민을 했다고 하는데 본인만의 연기 디테일이 확실하네요.
쳐자.
항상.
빼돌린 증인을 필리핀으로 잘 보냈는지 알아보기 위해 짝대기와 접선하는 도경.
아, 내가 알아서 할게, 형님. 형님 날 좀 믿어야 돼.
형님이라고?
차려. 네가 사람인 줄 알지.
와, 진짜 배우들의 연기도 연기지만 이런 공간은 어떻게 찾아냈는지. 이곳은 남가좌동의 한국 최초 주상복합 아파트 자원상가 아파트입니다. 수십 년의 세월이 그대로 담겨있는 아주 오래된 건물인데요. 이곳에서 앞으로 얽히고 설키게 될 인물 간의 갈등을 예고하듯 곳곳에 전기줄을 세팅해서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감독은 이 영화에서 공간이 주는 이미지를 중요하게 생각했는데요. 재개발을 앞둔 7, 80년대 서울 주변에 있는 도시를 이미지화하려고 노력했다고 합니다. 모두가 열망했던 수도권 지역의 재개발 사업이 알고 보니 실제 혜택을 받은 사람은 사업을 추진했던 정치인과 권력자였음을 표현해야 했기에 관객이 영화 전반에 걸쳐 개발 전의 이미지를 봐야 한다고 생각했고, 그래서 40년 이상 된 오래된 건물만 찾아다니며 헌팅했다고 합니다. 헌팅이 굉장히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이 영화의 제작사 사나이 픽처스가 이런 류의 영화를 굉장히 많이 만들어서 데이터베이스가 빵빵해 2달 만에 다 찾았다고 하네요.
내일 모레면 나갈 놈이 잠봉당한다 할 때 알아봤다.
뭔가 떡고물이라도 떨어질까 하고 도경을 미행한 황반장.
너 혼자 다 헤쳐먹지 말라고.
굳이 짝대기를 송치시키려고 합니다.
야, 문성구! 여기 갑자기 왜 나타났어? 지랄이야, 지랄.
이 컷에는 도경의 발소리 외에 스태프들의 발소리까지 다 들려서 나중에 발자국 소리만 따로 입히려고 했는데
야, 이 새끼 참. 이 새끼는 어디.
정우성 배우의 중얼거리는 오디오가 좋아서 그냥 그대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아우, 씨발, 오늘 이 치코이네, 진짜, 씨.
이 씬은 자원상가 아파트 옥상에 철망을 세팅해 촬영했습니다. 짐승 같은 인간들을 가두어 놓은 동물원 같은 느낌을 상상했다고 하네요. 뒷 배경에 걸린 아파트도 실제 건설 중인 아파트라고 하는데요. 정말 기가 막힌 헌팅인 것 같네요.
한 새끼는 일 시키고 한 새끼는 잡으러 다니고.
이 컷은 컷을 나누지 않고 타격 부위를 보여주고 싶어서 인형을 제작해 발로 찬 후 합성해서 만들었습니다.
잡았어? 잡았네.
마치 지 돈인 것 마냥 돈을 챙기는 황반장.
야, 짝대기 네 거, 이 돈은 내 거 맞잖아, 그지?
이게 대체 무슨 논리야?
요 돈 내가 먹으면 안 돼? 넌 되고 난 안 돼?
아, 저기 보고 해야 되는 거 맞잖아요, 형님.
이 사건을 그대로 보고하려는 아직은 정상적인 경찰 선모. 아씨, 그렇다고 반장이라는 사람이 범죄자 잡으라고 준 3단봉으로 부하 직원을 때려? 너무 막 나가는데. 돈에 눈이 돌아가 이성을 잃은 황반장은 도경과 몸싸움 중 그만 목숨까지 잃게 됩니다. 영화가 시작하고 10분이 지나서야 나오는 타이틀. 이 영화의 첫 시나리오 가제는 반성이었다고 합니다. 아니, 등장인물 중 아무도 반성하는 사람이 없는데 그건 좀 이상하네요. 사실 타이틀이 나오기 전에 비오는 날 황반장의 장례를 치르는 절에서 선모가 도경을 바라보는 장면이 있었는데, 그것이 있었다면 앞으로 일어나는 사건이 도경의 죄책감으로 인해 일어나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는 편집 감독의 제안으로 삭제했습니다. 러닝타임이 너무 길기도 하고요.
황 반장이 거기 오는 걸 처음에 몰랐다 그랬는데
이번 사건으로 검사들에게 조사를 받는 도경. 이 씬은 지금까지의 경찰이 조사받는 장면과는 다른 느낌이면서도 자연스러운 장면을 위해 세트를 제작하고 자리를 배치해 촬영했습니다.
돌발 상황.
처음부터 한번 다시 갑시다.
박 감찰관 역은 감독과 정우성 배우의 전작 무사에서 정가남 역으로 출연했던 박정학 배우가 맡았습니다.
내가 전화를 받는데 대답이 느렸어요. 약했네 직감했죠.
도경은 황반장의 죽음을 짝대기에게 뒤집어 씌우려 합니다.
경찰을 죽여?
이 주먹은 고무로 만든 가짜 손입니다. 너무 말랑하면 티가 나니까 고무 속에는 딱딱한 심지가 들어있고 또 날이 추워서 얼굴이 얼어있는 상태라 이렇게 맞으면 겁나 아픕니다.
현행범으로 체포한다. 변호인을 선임할 수 있습니다. 손을 뻗는데 철망이 통째로 넘어가는 걸 어쩌?
전혀 쫄지 않았다는 허세를 보여주기 위해 좀 과하게 다리를 벌리고 있는 도경입니다.
뭘 쳐다봐. 잘생겼냐?
이 영화의 유일한 코미디. 이 대사는 해외에서도 먹히는 대사였습니다. 토론토 영화제에서 외국인들도 빵 터졌다고 하네요. 이곳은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부산의 영주시장입니다. 칼국수가 기가 막힌 맛집이 모여있다고 하네요.
밥 먹고 가서 제가 죽였는데요. 그런데 어쩔 수 없었잖아. 밥 먹자.
도경이 이렇게 기를 쓰고 돈을 벌려고 하는 이유는 병든 아내 윤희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또 입금해 주셨어.
자꾸 돈 받는 거 싫지.
악바리 도경의 인간적인 모습.
데리고 내려가겠습니다.
그런데 아까 그 잘생긴 수사관 창학이 병원을 찾아왔습니다. 성배를 캐기 위해 도경을 조사실로 끌고 가는 창학. 이 박스카는 실제 차를 개조해 제작했습니다. 촬영하기가 불편해서 좀 더 큰 1.5톤 트럭으로 만들까 하다가 영화 전반적인 답답함을 표현하기 위해 작은 사이즈로 만들었다고 하네요. 영화판에서는 댕깡이라고 표현하는데 한쪽 면을 뜯어 오픈시켜 놓고 카메라와 조명을 세팅했습니다.
늦었습니다. 아, 눈부시다. 네, 그렇습니다.
지지 않으려고 눈을 부릅뜨는 도경을 억누르기 위해 라이트를 강하게 하고 촬영하는 상황이었는데 차인은 그런 거 없어도 충분히 기선제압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보여줍니다. 남자들의 기싸움을 치밀하게 설정해서 보여주네요. 곽도원 배우는 그동안 해왔던 검사 역과 비슷한 캐릭터여서 다른 모습을 보여주기 힘들 것 같아 처음엔 이번 영화 출연을 거절했다고 하는데요. 감독은 바로 그렇기 때문에 곽도원 배우가 해야 한다며 두 달간 설득해서 겨우 캐스팅했다고 합니다. 안 하겠다는 사람이 막상 촬영을 시작하니 너무 열심히 했다는데요. 이런 공간이 처음엔 낯설 수도 있는데 김차인의 공간이 몸에 익어야 할 것 같아서 혼자 들어가 앉아서 오랜 시간을 보내기도 하고, 처음엔 어깨를 여러 번 치면서 밀었는데 이곳이 내가 주인인 공간이니까 여러 번 치는 건 아닌 것 같다며 다시 찍자고 해서 세 번만 치는 연기를 했다고 하네요.
하, 연기 좋다.
이 씬을 촬영 초반에 찍었는데 감독은 답답한 박스 안에서 배우들의 숨막히는 연기를 보니 이 영화가 재미있겠다는 확신이 생겼다고 합니다. 도경에게 박성배 시장의 육성 녹음을 가져오라고 협박하는 차인.
탈탈 털면 적어도 3년 이상 교도소에 계셔야 돼요.
안남시 재개발에 대한 회의를 하기 위해 윗대가리 분들이 모였습니다. 이곳은 대구은행 본점의 지하 홀입니다. 벽이 그냥 평평한 게 아니라 독특한 질감이 있어서 조명이 잘 먹어 좋았던 공간이라고 하네요.
시장님 혼자 얘기하실 거면 저희들은 왜 불렀습니까?
이곳에 모인 사람들은 정치인 느낌이 나는 배우를 캐스팅하기 위해 고민을 정말 많이 해서 한 분 한 분 모셨다고 합니다.
아따 빵반. 갑시다 가.
분위기를 잡는 조폭 태병조 역은 달콤한 인생에서 강렬한 연기를 했던 김해곤 배우가 맡았습니다. 영화 파이란을 쓴 각본가이며 연애 그 참을 수 없는 가벼움의 각본과 연출까지 하신 감독이기도 하죠. 그의 수행원 역은 박지환 배우와 금강산 배우가 맡았습니다.
네, 아닙니다.
시간이 없으시대요.
물이 쏟아졌는데 컵을 집는 척 하면서 본인에게 물을 더 뿌리는 건 황정민 배우의 연기 디테일입니다.
이 컷은 진짜 있는 힘껏 목을 졸랐다고 합니다. 실제로 귀가 빨개져서 좀 더 리얼한 장면이 됐다고 하네요. 성배와 도경이 이렇게 가까이 있어도 각 인물에게 따로 조명을 설치했는데요. 성배의 얼굴은 조명을 강하게 받아서 밝게 하고 도경의 얼굴은 빛을 좀 비켜받아 음영이 생기도록 설정했습니다.
우리 따로 보면 안 된다니까. 형이랑 나랑 서로 적군이라고, 적군.
감독은 주위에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 박성배 캐릭터를 위해 팬티만 입고 찍으면 어떻겠냐고 황정민 배우를 조심스럽게 설득하려고 했는데 황정민 배우는 이런 캐릭터라면 팬티까지 벗는 게 더 낫겠다며 하체 노출을 감행했습니다. 부당거래에서도 그렇고 베테랑에서도 그렇고 참 바지 벗는 거 좋아하는 것 같은 팬티까지 살뜰히 챙겨주는 충실한 심복. 은충호 실장 역은 김종수 배우가 맡았습니다. 현재에 만족하며 그저 시장에게 잘 보이려고만 하는 야망 없는 인물로 설정했습니다. 안절부절 못하다가 팬티를 입혀주는 건 미리 연습도 하지 않고 김종수 배우가 즉흥적으로 한 연기 디테일입니다. 촬영하는 동안 감독을 포함한 모든 스태프들이 웃음 참느라 힘들었다고 하네요. 안남시의 역사가 박성배 혼자 만든 게 아니라는 의미로 벽에 역대 시장들 사진을 쭉 걸어놓고 마지막 부분에 박성배가 위치하도록 설정했습니다.
아, 그 시장님 소문이 무서워도 너무 무서워요.
소문 믿지 말라니까.
도경은 동생 같은 선모를 임시로 성배의 곁에 두려 합니다. 이 장면 전에 협박이 아닌 도경을 회유하는 차인과 선모에게 나 대신 시장님께 가라는 말을 하는 장면을 삭제했습니다. 이곳은 인천 제물포에 있는 구워먹는 가게입니다.
어이! 소녀시대!
영화 써니와 신세계에서도 이곳이 등장합니다. 역시나 바닥에 물을 뿌려 누아르적인 느낌을 살렸습니다. 이곳 역시 한남동과 다른 동네를 합성해 만들었습니다. 한남동 출신인 감독이 실제로 어린 시절을 보냈던 동네를 헌팅했다고 하는데요. 세월의 변화가 전혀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그대로여서 너무 좋았다고 하네요. 개발을 앞두고 있는 동네에 살고 있지만 개발의 혜택은 받지 못하는 사람들, 노인과 외국인 등 사회적 약자들이 도경과 계속 스치도록 설정했습니다.
우리 사무실 조용한 데 차렸어. 거기 주소 찍어줄 테니까 내일부터 출근해.
이 장면 전에 도경이 선모와 술을 마신 후 윤희의 병실에 가서 시장실 안 가겠다고 하니 기뻐하는 윤희와 병실에서 창학과 하는 통화 내용을 삭제하고 통화 내용을 오버보이스로 사용했습니다.
정말 귀찮게 하시네.
이 복도는 부산 중앙청과 시장 3층입니다. 이 고양이를 찍기 위해 카메라 B팀이 몇 시간을 대기하며 찍어서 겨우 한 컷 건졌다고 합니다. 검사들이 회의를 하는 이 밀실은 세트로 제작했습니다. 물론 저 창밖의 배경은 합성이고요.
이곳과 윤희의 병실은 영화 촬영용 세트장이 아닌 부산의 빈 창고를 빌려 세트를 만들어서 조명과 촬영 장비 세팅이 어려웠다고 합니다. 이곳은 처음에 폐 공장으로 설정했는데 너무 일반적인 것 같아 회의를 많이 한 후 빈집으로 설정을 바꿨습니다. 미술감독은 이곳에 외국인 노동자가 살고 있었다는 설정을 하고 세월이 많이 흘러 집은 비었지만 삶의 흔적이 남아있는 듯한 느낌으로 동남아 신화 같은 그림들을 찢어진 채로 붙여놓았습니다. 미술은 지구를 지켜라, 아라한 장풍 대작전, 승리호 등의 미술을 했던 장근영 미술감독이 맡았습니다.
녹음하셨어요?
전 증인 납치 지시받은 적 없습니다.
직원이 마시고 있던 컵에 담배를 버리는 건 곽도원 배우가 스스로 한 연기의 디테일입니다. 박성배 못지않게 남들의 눈은 신경 쓰지 않는 차인.
가만 보니까 자기도 참 나랑 닮았네.
둘이 아주.
아, 도경, 와이프 놔두고 실망이야.
와이프 전화번호가 010.
하지 마세요. 그 사람 지금 죽어갑니다, 지금.
좁은 곳에서 두 남자가 펼치는 구강 액션. 박스카에서와 마찬가지로 영화 전체적으로 좁고 답답한 곳에서 인격적인 대화가 아닌 수컷들이 싸우는 느낌을 만들었습니다.
눌러! 눌러!
아유, 진짜.
눌러!
아니, 그러다가 진짜 눌려서 전송 돼버리면 어떡하려고. 그걸 진짜로 걱정했던 남성 관객들이 많았다고 하네요. 결국 무릎을 꿇는 도경.
저 무조건 녹음하겠습니다.
아, 진작에 이 방에 오지 그랬어.
윤희의 병실을 찾은 박성배.
그 검사 새끼 이름이 김차인이라나. 32기인데 법대도 지방대 나왔더만 영남 출신도 아니고.
역시 한국은 학연과 지연.
죄송합니다. 잠깐 화장실 좀.
대본에는 선모, 담배를 피우고 온 모양이다 라는 지문이 있었는데요. 주지훈 배우는 이걸 대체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엄청 고민을 했는데 감독은 황정민과 정우성 배우의 연기에 집중하느라 선모의 등장에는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았다고 하네요.
편하게 하란다고. 진짜 편하게 하면 인생에서 성공하겠니? 잘했습니다.
와, 연기 진짜. 슬슬 광기가 보이기 시작하는 선모.
아, 이 새끼 귀엽네. <laughs>
이건 연기가 아닌 진짜 아파서 나온 표정입니다.
도경아, 깡패 새끼 죽일까? 네가 할래?
와, 진짜 너무 무섭다. 두 배우의 표정과 조명까지 완벽한 장면인 것 같네요.
농담이야, 농담.
돈도 받았고 일단 녹음했던 파일은 지우는 도경입니다. 짜장면 배달부는 영화 주먹이 운다 부당거래에서 류승완 감독의 조감독이었고 영화 남자가 사랑할 때를 연출한 한동욱 감독입니다. 주지훈 배우와는 학교 동창이라고 하네요. 영화 비트의 열렬한 팬이었다는 한동욱 감독은 이민 그 자체였던 정우성 배우와 한 공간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영광이라고 민이 입었던 데니스 로드맨이 그려진 티를 입겠다고 했다는데요. 감독이 영화 성격에 맞지 않으니 안 된다고 했습니다.
비밀본부 찾아놓고 동네방네 소문내고 사람 다 이.
아이, 사람한테 짜장면을 그렇게. 유정호 배우는 이때 그릇에 정확하게 코를 맞아 피부가 찢어져서 컷을 하고 난 후 바로 응급실로 달려갔다고 합니다. 엄청 아팠을 텐데 티도 안 내고 연기를 했는데요. NG가 나지 않은 게 정말 다행이네요.
우리 시장님께서 더 위를 흔드셨네. 이참에 쉬는 거지 뭐.
아우, 책상을 뒤집어 버리는 곽도원 배우. CG인가? 이 컷은 와이어도 없이 순수하게 곽도원 배우가 힘으로 뒤집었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 발등을 찍혀서 순간 아파서 더 큰 소리가 났다고 하네요.
아이고 좋네 좋아 우리 도경이.
국형사 역은 황병국 배우, 아니 감독이 맡았습니다. 국선 변호사의 심볼 같으신 이분은
30만 원 받아 30만 원. 여기 계셨군요 선배님.
감독의 전작 태양은 없다, 무사의 조감독이었고 나의 결혼원정기 특수본에 연출을 한 감독입니다. 국형사 옆에 강형사는 현봉식 배우가 맡았습니다. 믿기지 않겠지만 현봉식 배우는 84년생으로 정우성 배우보다 11살 어리고 주지훈 배우보다 2살 어립니다. 심성도 그렇게 여리고 선할 수가 없다고 하네요.
나는 황 반장이 뒤졌는지도 몰랐어. 소설 쓰냐 이
와씨, 진짜 미친놈 같은 김원해 배우. 이 영화 이후 오버워치의 정크랫이라는 별명도 생겼다고 합니다. 아이고, 고양이인 줄. 이 컷은 진짜 맞는 게 무서워서 본능적으로 잽싸게 올라갔다고 합니다.
분당 신도시를 딱 만드니까
이곳은 부산의 해사고등학교입니다.
내가 요즘 후회를 해.
형이 왜 후회를 하세요? 형 때문에 형사 그만둔 거 아닌데?
와, 이 새끼 말 바꾸는 것 좀 봐.
뱅뱅이세요.
이번에도 역시나 연극 한판 하려 하는데 평소와 분위기가 좀 다릅니다.
걔들 지금 뭐하고 있어? 그냥 하다가 말아.
시방 맨날 나만 죽으라는 것이 무엇이야?
태병조 사장이 삔또가 많이 상했나 보네요.
그래도 빨리 하시랍니다. 예?
요 또라이 새끼 보소요.
구관이 명관이라고 도경이 나섭니다.
가면 안 되지.
싸우지 마세요! 싸우면 안 됩니다!
진짜 쇼하고 앉아있네요. 자, 도경의 도움으로 박성배 시장이 계획한 쇼가 이루어집니다. 행사장은 난장판이 되고 마는데요. 악행을 이어가는 시장과 그를 잡으려 하는 독한 검사, 이 둘 사이를 오가며 살 길을 찾아가는 도경의 몸부림이 이어집니다.
저 진짜 힘들어서 더 이상 왔다리 갔다리 못하겠습니다.
주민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이 다음 영화를 주민하는데 큰 원동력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센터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